글로 갈 거야? 순탄? 글로 갈 거야? 일로 안 가? 야, 불빛 켜니까 아주 벌레들이. 저기 친구 있어서 보는 거야, 순탄이? 일로 일로.
천천히 가자, 순탄아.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에 나왔는데 너무 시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낮에는 많이 더웠는데 저녁에 너무 선선해서 순탄이하고 지금 야간 산책 중입니다. 우와, 똥 싼다. 이거 큰일 났다. 똥봉투. <laughs> 야, 순탄아 이거 씨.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뒤차기. 잘했어. 기다려. 순탄이 기다리고 있어. 잠깐 기다려. 기다려. 맞아요. 낮에 너무 더워. 야야야야야, 순탄아 제발. 거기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걸로 가 있어. 자, 기다려. 잠시만요, 여러분. 응가 좀 치우겠습니다. 으아! 가자. 다 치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낮에는 너무 습하고 더웠는데 좀 한 이틀, 삼 일 정도는 저녁에 나왔는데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뭐야, 응가는 아니지? 실수하는 거야? 어, 오케이. 순탄이가 며칠 전에 진짜 물을 한 사발을 시원한 물을 줬는데 그거를 앉은 자리에서 진짜 다 마셨어요. 다 마셨어. 사람도 더운데 동물 얼마나 덥겠습니까? 털도 많은데. 아, 오늘 진짜 너무 시원하네요. 밖에 진짜 너무 좋습니다. 선선하니. 순탄이도 지금 시원하고 좋아서 산책하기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안 돼, 야, 그거 똥이야. 어우, 잘하셨네요, 톰라님. 어때요? 오늘 산책하기 좋죠? 날씨. 어, 그러게 말이에요. 아, 낮에는 애견 카페 같은 데 가서 좀 시간 좀 때우고 저녁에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녀야 돼요. 야, 오늘 진짜 너무 좋습니다. 시원하고. 순탄아, 가자, 이쪽으로. 옳지. 천천히. 순탄이 천천히. 거기 또 무슨 냄새 맡으려고 거기까지 갔어. 순탄이가 이제 털갈이가 거의 끝나가지고 이제 조금 원래 몸이 요게 딱 순탄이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더 크지도 않고. 그럼 안 돼.
꼬리털이 겨울에는 진짜 풍성했는데 이게 많이 빠져가지고 예전에 비하면 좀 풍성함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빵도 더 조그매지고 겨울털이 다 빠져서 이제 다 큰 것 같습니다, 우리 순탄이. 예전에 듣기로는 진도 블랙탄 여자애가 별로 안 크다 그러더니 확실히 남자에 비하면은 작은 것 같습니다. 아니, 순탄이도 요즘에 사료 잘 먹었었거든요, 진짜. 예전 영상 보면 엄청 진짜 잘 먹고 했는데 더위를 먹은 건지 잘 안 먹더라고요. 얘도 지금 입이 너무 고급이 됐어요. 아, 어, 안 돼, 안 돼. 순탄 일로 와. 돌다리 안 건너, 오늘. 일로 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그렇지. 이리 와. 순탄이. 가자. 어! 그래서 지금 우유에다가 우리 시리얼 먹는 것처럼 타서 주면 또 먹었다가 또 안 먹어서 또 거기다가 또 뭐야 그거 뭐 로얄 캐닌 같은 것도 먹여주고 섞어서 그럼 또 먹었다가 또 안 먹고. 가자. 입이 아주 고급이 돼서 잘 안 먹습니다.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야, 고! 고! 어, 라이트 켜놨더니 벌레들이 막 달라붙습니다. 야, 반대로 가니까 바람이 하나도 안 부네. 뭐 발견했어? 우와, 벌레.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뭐야, 거기 뭐가 있어? 영역 표시하고 있어. 글로 안 갈 건데. 글로 안 갈 건데, 순탄이. 순탄이 글로 안 갈 건데. 이리 와. 놀라잖아. <laughs> 친구 놀래 가면. 안 돼, 안 돼. 그렇게 가면 안 돼. 아유, 가자, 이리 와. 가자. 그러니까요, 요즘 애들이 똘망님이 말한 것처럼 이게 너무 강아지들 좀 신경 써준다고 막 좋은 것들 주다 보니까 잘 안 먹더라고요. 또 어디서는 원래 강아지가 사료가 주식이 아니고 약간 보조식으로 하라고 하는 데도 있고 해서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순탄이 오랜만에 개인기 한번 보여줘. 순탄이 이리 와, 이리 와. 개인기 한번 보여줄까? 순탄이. 자, 순탄이 수색해! 옳지! 어우, 어우, 잘했어. 수색했어? 순탄이? 보셨나요, 똘망님? 우리 순탄이 수색.
순탄이가 여기 지금 머뭇거리는 이유가 여기 이쪽에서 그때 쥐를 봤거든요. 순탄이가 지금 그거 기억하고 또 쥐 잡으려고 그때 잡으려고 했는데 제가 못 잡게 했거든요. 이거 보세요. 지금 거기 내려가는 거예요. 또 똑똑해가지고 한번 거기서 냄새 맡고 했던 데는 기억해서 지금 또 그거 쥐 잡으려고 또 일로 왔어요. 또. 뭐 쥐 잡으려고 여기서 또? 안 돼, 못 잡게 할 거야. 쥐 잡으면 안 돼. 어이구, 어이구.
야, 조용해. 이리 와. 다리. 또 뭐 잡으려고 그래. 그냥 가자. 옳지. 가자. 이리 와. 고! 사니 고! 빨리 고! 쥐는 잡으면 안 돼. 역시나 집에 안 가려고 방향을 트는군요. 치지마. 조용히. 조용히.
기다려. 조용해. 조용히, 조용히. 어허. 조용히 하라고. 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순탄이 친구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많은 친구들을 만나보지 못해가지고 사회성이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이제 좀 성견 됐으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견 카페를 또 갈 수 있는 데가 정해져 있어서 그래도 동네 근처에 받아주는 곳이 있어갖고 다행입니다. 조용히, 안 돼, 안 돼. 이리 와. 앉아. 순탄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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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기다려. 순탄. 옳지. 어우, 눈에서 레이저 나갔네. 기다려, 기다려. 맞아요. 애견 카페 너무 안 받아줘요. 어, 순탄이 누가 일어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요. 억울합니다. 맹견도 아닌데. 그리고 순탄이는 보면 사람들한테 지금 조금 보면은 좀 짖긴 했는데 강아지들한테는 먼저 잘 안 짖거든요. 자기네가 먼저 와서 으르렁대고 짖으니까 순탄이도 반응을 하는데 그런 거 보면 약간 사람들의 어떤 편견, 선입견이 좀 무서운 것 같긴 해요. 아야야야. 또 무슨 냄새를 맡았어.
이제 슬슬 집으로, 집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배터리도 없고 하니 오늘은 여기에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똘망님도 좋은 저녁 보내시고 좋은 주말 보내세요. 순탄, 순탄, 인사해. 순탄, 앉아. 순탄이 앉아. 또 말 안 듣네. 앉아. 순탄 앉아. 순탄 앉아. 옳지. 기다려. 기다려. 하이파이브. 옳지. 히히. 안녕. 순탄이 하이파이브 했어?